안녕하세요. 온라인 뷰티매니저 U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바로 일동제약에서 나온 퍼스트랩 앰플입니다. 이 앰플은 자기 전에 에센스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. 두 가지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. 하나는 크림 타입, 하나는 오일 타입. 그래서 한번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두 가지가 동시에 나오는데요. 이걸 이렇게 손으로 톡톡톡 해주시면 이렇게 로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. 제가 이걸 얼굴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여기서 잠깐! 저는 손으로 두드리지 않고 이 갈바닉 제품을 이용해서 두드려주는데요. 자, 이렇게 피부에 닿는 순간 이렇게 바로바로 진동이 올라옵니다. 이렇게 갈바닉 제품을 사용해서 발라주시면 피부에 있는 진피까지 꾹꾹 수분감을 채워주실 수 있는데요. 여러분, 제 물광 피부 보이시나요? 저처럼 이렇게 꿀광 피부를 만드시고 싶은 분들은 집에 있는 기초 스킨케어 제품들을 이 갈바닉으로 발라주시면 좀 더 지속적이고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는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셀프 식염수 팩을 소개해드릴게요. 그럼 지금까지 온라인 뷰티매니저 유였습니다.